구형 메모리 반도체인 DDR4의 가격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HBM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삼성전자의 단비 같은 소식인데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고 엔비디아의 HBM4 공급을 위한 준비를 완료한 삼성전자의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관련하여 김지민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스톡톡입니다. 오늘 저희가 아주 깊이 파헤쳐볼 주제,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요즘 이 반도체 시장 정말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정말 정신이 없을 정도예요.
네, 뭐랄까 구형 메모리 가격은 갑자기 막 치솟고 또 AI 시대를 이끌 차세대 메모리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잖아요.
그렇죠. 아주 흥미로운 시스템입니다.
저희가 받은 여러 뉴스 보도랑 분석 자료들 보니까요. 이게 상당히 복잡하게 얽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상황 속에서 삼성전자가 지금 어떤 길을 가고 있는지, 그 의미는 뭔지 여러분께서 이 복잡한 퍼즐을 좀 이해하실 수 있도록 명확하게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 보면 정말 재미있는 지점들이 많아요. 이게 마치 과거와 미래가 한 공간에 있으면서 서로 막 영향을 주고받는 느낌이랄까요?
과거와 미래의 공존이요?
네. 그러니까 구형 기술인 DDR4 D램 가격은 급등하는데 시장의 모든 관심은 사실 최첨단 HBM, 특히 HBM4로 막 쏠리고 있잖아요. 이 상반된 흐름 속에서 삼성전자의 전략, 또 기회, 그리고 당면 과제들 이런 것들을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의외의 현상, 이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DDR4 D램입니다. 이게 몇 년 된 기술이고 이제 구형 취급받는 건데 가격이 말 그대로 폭등하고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폭등 수준이죠.
8월 한 달 동안에요. PC용 DDR4 가격이 무려 46%나 올라서 이게 6년 반 만에 최고치인 5.70달러를 찍었다, 이런 보도도 있더라고요. 몇 달째 계속 두 자릿수 상승이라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정말 이례적인 상황이죠. 뭐 근본 원인은 역시 공급하고 수요의 불균형인데요. 근데 그 배경이 아주 좀 드라마틱합니다.
드라마틱하다고요?
AI 열풍에 발맞춰서 수익성 높은 HBM 생산에 집중하려고 기존의 DDR4 생산 라인을 대폭 줄이거나 거의 단종 수준으로 감축해버린 거예요.
아, HBM 때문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시장에서 DDR4 공급이 확 줄어든 거죠.
아, 그러니까 AI라는 그 미래 기술에 집중하느라 어떻게 보면 과거 기술 공급에 구멍이 뻥 뚫린 거군요. 근데 수요는 여전했나 보죠? 누가 아직도 DDR4를 그렇게 많이 찾는 건가요?
네, 수요가 생각보다 아주 탄탄했습니다.
뭐 최신 고사양 PC는 당연히 DDR5로 넘어가지만요. 아직도 많은 중저가 PC나 아니면 기존 시스템 업그레이드에는 DDR4가 필요하거든요.
그렇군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산업용 장비나 일부 서버, 심지어는 일부 AI 데이터 센터 같은 곳에서도 안정성이나 기존 시스템과의 호환성 때문에 여전히 DDR4를 선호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아, 그런 특수목적 수요가 있군요.
네. 여기에다가 뭐 미국 정부의 관세 부과 가능성이라던가 제조사의 생산 중단 예고 같은 소식들이 나오니까 일부 기업들이 아, 이거 미리 사둬야겠다 하면서 재고를 확보하려는 움직임, 뭐 일종의 패닉 바잉 같은 심리까지 더해졌을 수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요. 지난 7월, 8월에는 한때 구형인 DDR4가 신형인 DDR5보다 더 비싸게 팔리는 기현상까지 벌어졌다는 보도가 있다는 점이에요.
네, 맞아요. 그게 정말
이건 뭐 중고차가 새 차보다 비싼 꼴인데 상식적으로 이게 잘 이해가 안 가는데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그렇죠. 그만큼 DDR4 공급 부족이 시장에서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여졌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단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DDR5 가격도 조금씩 오르고는 있었지만 DDR4는 거의 뭐 공급 절벽에 가까운 상황이 되면서 가격 상승세가 훨씬 더 가팔랐던 거죠.
아, 상승세가 달랐군요.
네. 그래서 일시적으로 가격이 역전되는 정말 보기 드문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시장조사기관 트렌드포스 자료를 보니까요. 8월 기준으로 8GB GB 모듈 평균 가격이 DDR4는 27달러, DDR5는 26.75달러로 DDR4가 근소하게 더 비쌌다고 하니까요.
와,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DDR5가 훨씬 비쌌던 걸 생각하면 정말 격세지감이죠.
그러네요. 그럼 경쟁사들이 DDR4 생산을 막 줄일 때 삼성전자는 어떻게 대응했나요? 삼성도 원래는 생산을 줄이려고 했던 거 아니었나요?
맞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원래 계획대로라면 1G 나노 공정, 그러니까 비교적 이전 세대 기술로 만들던 DDR4 생산을 올해 말쯤 마무리하고 고객사들한테도 그렇게 안내를 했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나온 단독 보도를 보면요. 삼성전자가 이 계획을 전격 철회하고 생산 종료 시점을 원래 계획보다 1년 더 늦춰서 2026년 말까지 연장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갑자기 계획을 바꾼 이유가 뭘까요? 역시 이게 돈이 되기 때문인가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역시 가장 큰 이유는 수익성입니다. 경쟁사들이 스스로 생산을 줄여준 덕분에 DDR4 가격이 이렇게 천정부지로 치솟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이미 감가상각이 끝난 기존 라인을 활용해서 예상치 못한 보너스 이익을 챙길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가 생긴 거죠.
아, 그렇죠. 이미 설비 투자는 다 끝났으니까.
네. 또 다른 측면에서는 삼성전자 자체의 그 차세대 HBM, 특히 HBM3E의 고객사 인증이나 양산 확대가 당초 기대보다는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거든요.
아, HBM 쪽이 조금 늦어지고 있군요.
네. 그러다 보니 그 공백기 동안 DDR4 라인을 유지하는 것이 전체 생산 포트폴리오 관리라든가 공장 가동률 유지 측면에서 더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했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 예상치 못했던 DDR4의 역주행이요. 삼성전자가 HBM이라는 더 큰 미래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재정적으로나 생산 운영 측면에서 중요한 숨쉴 공간, 그러니까 일종의 완충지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셈입니다. 어떻게 보면 전화위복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군요. 참 이 상황을 보면 복잡한 기술 전환기에는 오래된 기술도 정말 뜻밖의 가치를 발휘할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네요. 삼성전자에게는 미래를 위한 준비 시간을 벌면서 동시에 단기 실적도 챙길 수 있는 상당히 영리한 전략적 선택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 상황 보시면서 구관이 명관이다 뭐 이런 속담 떠올리셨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단기적인 수익 확보와 함께 더 중요하게는 HBM 전환을 위한 어떤 시간과 자원을 벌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미래 격전지, AI 시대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삼성전자가 원래 이 분야 강자였는데 최근 몇 년 사이 특히 AI 칩 선두주자인 엔비디아와의 관계에서는 SK하이닉스에게 주도권을 좀 많이 내줬다 이런 평가가 많았잖아요.
네, 그렇죠.
시장 점유율이 1년 만에 뭐 40%대에서 10%대로 급락했다 이런 분석까지 나왔었고요.
네, 맞습니다. 그동안 SK하이닉스가 시장의 가장 큰 손, 바로 엔비디아가 필요로 하는 HBM3, 그리고 그 다음 버전인 HBM3E, 특히 12단 쌓은 제품 수요를 아주 발빠르게 공략하면서 시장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했어요.
네.
반면에 삼성전자는 그 HBM3E의 엔비디아 품질 테스트 통과가 예상보다 좀 늦어졌고요. 그 외에도 여러 복합적인 요인들이 겹치면서 이 중요한 시장에서 다소 좀 뒤처지는 모습을 보였죠.
그 품질 테스트.
네, 이것이 2025년 상반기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 실적에 좀 큰 부담으로 작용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 분위기가 좀 달라지고 있다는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삼성전자가 반격에 나섰다는데 상당히 공격적인 움직임이라면서요?
네, 점유율 만회를 위해서 아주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드디어 엔비디아하고 HBM3E 12단 제품 공급 계약을 마침내 체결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드디어 됐군요.
네, 근데 일부에서는 시장에 빠르게 다시 진입하기 위해서 경쟁사인 SK하이닉스 제품 가격보다 한 20%에서 30%나 낮은 그야말로 파격적인 가격을 제시했을 가능성까지 제기하고 있습니다.
20에서 30% 낮은 가격이요? 와, 이건 정말 파격적인데요. 단번에 점유율을 끌어올릴 수는 있겠지만 저렇게 팔아서 남는 게 있을까요?
HBM 시장 전체의 가격을 끌어내려서 결국 제살 깎아먹기가 될 위험은 없을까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양날의 검인 부분이죠. 단기적으로는 엔비디아 물량을 확보하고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회복하는 효과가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HBM 전체의 평균 판매 단가, ASP라고 하죠. 이 ASP 하락을 유발해서 삼성전자 자신을 포함한 모든 공급업체의 수익성을 악화시킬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아마 HBM 시장 참여자들 모두가 이 상황을 아주 예의주시하고 있을 겁니다.
HBM3E에서 점유율을 되찾는 것도 급선무겠지만 많은 분석가들이 진짜 승부는 그 다음 세대, 그러니까 HBM4에서 갈릴 거다 이렇게 보더군요. 이 HBM4가 삼성전자에게는 훨씬 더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여기가 바로 삼성전자가 정말 명운을 걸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핵심 승부처입니다. 최근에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 하나 있었는데요.
어떤 소식인가요?
엔비디아 경영진이 삼성전자 최고위층하고 만났는데 현재 진행 중인 HBM3E 12단 마무리 작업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차세대 HBM4 개발과 양산 준비에 더 집중해달라고 직접적으로 요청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엔비디아가 직접 삼성한테 HBM4에 집중하라고 했다고요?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삼성의 HBM4 기술력을 높이 평가한다는 뜻인가요? 아니면 뭔가 다른 속내가 있는 걸까요?
둘 다라고 봐야겠죠. 일단 삼성전자가 개발 중인 HBM4 샘플에 대한 초기 평가는 상당히 긍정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첨단 기술인 6T램 공정을 기반으로 만든 초기 샘플이 엔비디아의 기본 테스트를 통과했고요.
오,
특히 이전 세대 HBM의 약점으로 지적됐던 전력 소모나 발열 문제에서 상당한 개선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양산 바로 전 단계인 사전 생산, pre-production 단계에 진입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진전이 있군요.
네, 하지만 엔비디아의 전략적인 계산도 분명히 깔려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2026년 초에 내놓을 차세대 AI 칩 루빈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에 어마어마한 양의 HBM4를 탑재할 계획이거든요.
네.
현재 이 시장의 강자인 SK 하이닉스하고 HBM4 가격 협상을 벌이고 있을 텐데 공급자가 하나뿐이면 당연히 가격 협상에서 불리하겠죠.
그렇죠. 부르는 게 값이 될 수도.
그렇죠. 이때 삼성전자라는 기술력이 검증된 강력한 두 번째 공급자로 확보해두면 SK 하이닉스를 견제하면서 훨씬 더 유리한 조건으로 HBM4를 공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공급망 안정화랑 가격 협상력 강화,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셈이죠.
아하, 엔비디아는 정말 영리하게 경쟁 구도를 활용해서 공급망 리스크도 줄이고 가격도 낮추려는 거군요. 그럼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엔비디아의 이런 전략에 올라타는 것이 마냥 좋기만 한 걸까요?
삼성전자에게는 정말 엄청난 기회인 동시에 만약 실패하면 타격이 클 수 있는 그야말로 고위험 고수익의 승부수입니다. HBM4 최종 품질 인증하고 양산 시점은 이르면 올해 말, 늦어도 내년 초, 그러니까 2026년 1분기로 예상되는데요.
네.
만약 이 관문을 성공적으로 통과해서 엔비디아의 HBM4를 대량 공급하게 된다면 일부에서는 삼성전자가 2026 엔비디아 HBM 물량의 25%에서 많게는 30%까지 차지할 수도 있다. 이렇게 예측합니다.
30%까지요? 와.
네, 이렇게 되면 SK하이닉스 독주 체제를 깨고 HBM 시장 판도를 완전히 뒤흔드는 거죠. 이건 단순히 점유율 회복을 넘어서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 전체의 turnaround와 미래 성장 스토리를 다시 쓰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KB증권 같은 곳에서는 이미 삼성전자가 올해 4분기부터 초기 HBM4 생산에 들어가면서 내년부터 본격적인 실적 개선을 이룰 거다. 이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 지점에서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겠네요. 과연 삼성전자는 HBM4라는 이 결정적인 승부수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많은 분석가들이 긍정적인 신호를 이야기하지만 뭐 결국 뚜껑은 열어봐야 아는 거겠죠. 이 HBM4 결과가 앞으로 삼성전자의 방향성을 가늠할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HBM4의 성공 여부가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의 중장기적인 미래에 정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겁니다.
자, 그럼 메모리 반도체와 함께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의 또 다른 큰 축이죠. 파운드리, 즉 반도체 위탁 생산 사업 이야기도 잠깐 해보죠. 이쪽은 한동안 삼성전자에게 상당히 어려운 분야였잖아요.
네, 맞습니다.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은 대만의 TSMC가 70% 넘는 압도적인 점유율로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는 그 첨단 공정의 수율, 그러니까 생산품 중에 양품 비율이죠. 이 수율 문제나 고객 확보의 어려움 같은 것 때문에 적자를 면치 못하면서 전체 실적에 좀 부담을 주기도 했습니다.
네, 고전했었죠.
그런데 최근 이 파운드리 분야에서도 아주 의미 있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약 22조 원, 미화로는 16억 달러에 달하는 초대형 장기 공급 계약을 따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22조 원이요?
네, 계약 상대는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전기차 선두주자인 테슬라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와, 22조 원 규모의 계약이라 정말 엄청난데요. 이게 파운드리 사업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건가요? 그냥 큰 고객 하나 잡은 것 그 이상인가요?
그렇습니다. 이 계약은 단순히 단기적인 매출 증대를 넘어서요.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에 중장기적인 안정성을 더해줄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물량을 확보함으로써 공장 가동률을 높이고 여기서 나오는 수익을 바탕으로 2나노 같은 최첨단 공정 개발과 수율 개선에 다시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을 확보하게 되는 거죠.
아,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겠군요.
네.
소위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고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기술력 측면에서는 어떻습니까? 삼성전자가 TSMC를 따라잡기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 중인 그 2나노 공정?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나요?
네, 삼성전자는 GAA, Gate All Around라는 새로운 트랜지스터 구조를 적용한 2나노 공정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 GAA 기술이 기존의 FinFET 구조보다 이론적으로 전력 효율이나 성능을 더 끌어올릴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TSMC와의 기술 격차를 좁히거나 아예 역전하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죠. 최근 자체 개발한 모바일 칩 엑시노스 2600 시제품 생산을 통해서 초기 수율 30% 정도를 달성했다는 소식도 들려왔고요. 연말까지는 60% 이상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목표를 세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율이 관건이겠네요.
그렇죠. 다만 최근 삼성전자의 행보를 보면요. TSMC와의 미세공정 경쟁에서 무조건 속도만 내려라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네, 당초 계획했던 1.4나노 공정 로드맵 발표를 다소 좀 늦추는 대신에요. 현재 주력으로 삼고 있는 2나노와 그 이전 세대인 4나노 공정의 완성도, 그러니까 수율과 안정성을 높이는 데 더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속도 조정에 들어갔군요.
네, 어쩌면 무리하게 최첨단 공정 경쟁에만 매달리기보다는 고객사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내실을 다지는 것이 우선이다. 이런 좀 실용적인 판단을 내린 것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2나노 GAA 공정을 얼마나 성공적으로 안정화시키느냐가 향후 파운드리 사업의 성패를 가를 핵심 열쇠가 될 겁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미래를 위한 투자는 정말 공격적으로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연구개발 R&D 투자도 크게 늘렸고 장기적인 투자 계획도 발표했죠.
그렇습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미래 준비에는 오히려 투자를 늘리는 모습입니다. 2024년 연구개발 투자액은 약 13조 원, 95억 달러 정도인데요. 이게 전년 대비 70% 이상 늘린 겁니다. 글로벌 주요 반도체 기업들 중에서도 매우 높은 증가율이죠.
70%나요? 와.
네. 뿐만 아니라 앞으로 5년 동안 반도체는 물론이고 AI, 바이오, 차세대 통신 같은 미래 먹거리 사업에 무려 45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하겠다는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450조?
네. 이건 단순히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사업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겠다는 의미를 넘어서 미래 기술 패권을 놓치지 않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모든 조각들을 한번 맞춰보면요. 지금 삼성전자를 둘러싼 상황을 어떤 그림으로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삼성전자는 현재 아주 복잡하면서도 중대한 전환점을 지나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예상치 못했던 구형 DDR4 시장의 호황이라는 단기적인 순풍을 잘 활용하면서 일단 숨을 고르고 있고요.
네.
다른 한편으로는 AI 시대의 핵심인 HBM 시장에서 잃어버렸던 리더십을 되찾기 위해 HBM4의 미래를 건 과감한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오랜 기간 약점으로 지적됐던 파운드리 사업에서도 초대형 장기 계약이라는 반전의 모멘텀을 만들면서 안정성을 더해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현실 대응, 그게 DDR4고 장기적인 미래 준비, 이게 HBM4와 파운드리, 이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군요. DDR4 상황에서는 시장 변화에 대한 유연한 적응력을 볼 수 있고 HBM4 추진에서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겠다는 강한 야심, 이런 걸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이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보장은 아직 없습니다. HBM 시장은 앞으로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이고 특히 삼성전자가 촉발했을 수도 있는 가격 경쟁 심화는 오히려 수익성에 부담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아까 그 20, 30% 할인 얘기가 있었죠?
네, 파운드리 역시 TSMC와의 격차를 좁히는 것은 여전히 어렵고 힘든 과제이고요. 결국 핵심은 내년 초로 예상되는 HBM4 최종 인증 결과, 그리고 2나노 공정의 수율 확보 성과, 이 두 가지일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삼성전자의 향후 주가와 미래 전망을 결정지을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대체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긴 합니다. 다수의 증권사들이 매수 의견과 함께 목표 주가를 올리는 모습도 보이고요. 하지만 반도체 산업이라는 게 워낙 변동성이 크고 예측이 어려운 분야라는 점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시장 상황은 정말 언제든 예상을 벗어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이죠?
엔비디아가 자세의 이익, 그러니까 협상력 강화나 공급망 안정을 위해서 삼성전자의 HBM4 시장 참여를 부추기는 이 구도가 앞으로 AI 칩과 메모리 시장, 나아가서 전체 AI 하드웨어 생태계의 가격 결정 방식이나 기술 발전 속도에 과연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까요?
아, 엔비디아의 전략이 시장 전체에 미칠 영향이요.
네, 이것은 단순히 삼성전자라는 한 기업의 문제를 넘어서 앞으로 펼쳐질 더 큰 기술 지형의 변화를 예고하는 중요한 질문일 수 있습니다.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삼성전자와 격변하는 반도체 시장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성전자는 HBM3 공급을 시작으로 엔비디아의 강력한 요청에 따라 차세대 HBM4 개발 및 양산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죠. 삼성의 HBM4 샘플은 이미 초기 테스트를 통과했으며 내년 1분기 최종 인증이 기대됩니다. 이처럼 구형 메모리부터 최첨단 HBM까지 역동적인 변화를 보이는 반도체 시장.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주요 기업들이 펼쳐갈 미래. 메모리 시장의 주도권 경쟁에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